차라리 이런 것보다는 이게 낫죠. 윗입술보다 아랫입술이 튀어나오면은 잘 받쳤죠. 자, 실을 째죠. 아랫입술이 윗입술을 잘 실었다. 실을 째. 그럼 물이 한 방울도 또 새지 않겠죠. 그럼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이렇게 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말도 안 돼. 이런 입술이 있단 말이에요. 지나치게 이러면 큰일 나는 거예요. 예. 모든 운기가 퇴물되어가지고서, 그럼요. 운이, 예. 아주, 예. 이 기운이 다 흩어지니까 재물만 사는 게 아니고 내 모든 운명에, 내 신상에, 예? 참, 잘못되는 일만 생기는 거예요. 이걸 오신명이라고 그래요. 그릇될 오자. 오신명. 신명을 자기 몸에 운명적인 신명을 그르친 거예요. 그릇될 오자. 잘못된 거죠. 그릇될 오. 이렇게 이런 입을 자기 스스로 무당을 찾아간 거죠. 상박적 불복하고 윗입술이 너무 얄팍하면은 또 아랫입술을 잘 덮을 힘이 없죠. 너무 얄팍하면은 또 하박적 부재하는 거예요. 아랫입술이 너무 얄팍해도 윗입술을 받칠 힘이 없죠. 가급적이면 윗입술보다는 아랫입술이 약간 더 도톰하면 좋다. 네, 그렇죠. 가령 모양새는 좋은데 입술 모양은 그럴듯하게 잘 되어 있는데 구각이 상기해서 이렇게 좋은데 그만 윗입술이 너무 두텁고 아랫입술이 얇아, 이게 아랫입술이 윗입술, 이 두터운 윗입술을 받치기가 좀 무겁잖아요. 또 그만큼 운이 깎이는 거죠. 이렇게 입술 자체도 이렇게 섬세하게 이걸 잘 판단해야 한단 말이에요. 너무 두텁잖아요, 윗입술이 지금 이게. 어? 모양새는 좋은데 그만, 예, 구각성이 입꼬리가 촥 힘이 있게 올라가서 하늘을 향하고 올라가서 이 앙월구의 모양이지만은 윗입술이 너무 두텁다 보니까 아랫입술이 윗입술을 받치지 못했어요.
가족적으로 본다면 육신, 그 육신법이라는 건데, 육신이라는 건 부모, 형제, 처자. 육신법으로 볼 때, 이런 아주 부모궁, 첫째, 아버지궁이 나빠요. 윗입술이 아버지요, 아랫입술은 어머니예요. 이걸 천지로 보여요. 이마가 하늘이요, 땅이, 턱이 땅이 듯이 전부 상하를 천지로 본단 말이에요. 예, 실판이 너무 좁다. 천지로. 예, 뭐 하늘과 땅, 윗입술을 하늘, 아랫입술 땅으로 천지로 간주할 때, 천이보하고 집이 뭐요? 하늘은 아버지요, 땅은 어머니예요. 윗입술이 너무 두터워서 아랫입술 어머니를 눌렀어요. 이렇게 되면 어머니 신세가 나쁜 거예요. 어머니 신세가 나빠지려면 어떻게 되죠? 어머니가 극단적인 운명에 처한다는 건 뭐예요? 어머니가 과부되는 거죠. 육신법에서는 네? 여인의 숙명은 가장 아름다운 가명이 어떤 것이냐. 여인의 숙명에서 가장 운명적으로 아름다운 그런 운명을 탄 여자는 어떤 것이냐. 많이 배워서? 많이 배우면 됩니까, 여자가? 그럼 행복해요? 가장 아름다운 운명, 여자로서. 부궁이 아름다운 말이에요. 지아비궁이 가장 중요한 여자는 뭐니 뭐니 해도 여자의 숙명은 남편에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요, 이 부궁이 엉망되죠. 아들의 입술이 좋다. 그건 어머니가 엉망. 너무 두터운 윗입술 상순이, 상복을 잘 하긴커녕 눌러버렸어요. 하늘 기운이 너무 억세서 땅 기운 눌러버리니까 어머니의 숙명이 아주 아주 박복한 거죠. 가명이 못되고 아주 박명, 그런 걸 박명. 박복하다는 박자에 얇을 박자, 그걸 박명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어머니의 운명이 박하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또 반대로 모양새는 괜찮아요. 그런대로 이게 자꾸 미끄러지네. 먼지가 안 나는 피가 미끄러져요. 그래서 또 아버지 기운이 나쁜 거예요. 너무 윗입술이 상순이 너무 얄팍하다 보니까 하늘 기운이 너무 또 부족해서 아버지의 부궁이 넉넉하지 못하다. 부궁이 불어라. 이거 불어라. 아버지의 운명이 두텁지 못하다. 아버지가 큰 출세를 못해요. 그 육신법이라고 하는 건데 이런 건 구태여 이런 걸 얘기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렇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상하 정합이 잘 되지 않고 윗입술이 너무 얇든지 아랫입술이 너무 얇든지 이렇게 되면은 수무만복이요. 내 자신도 오래오래 살 수 있는 수명 자체가 별로 없다. 수무만복이요. 수명도 많지 않고 믿을 만자 말년의 운수도 복이 두텁지 않다. 만복, 말년의 운수. 다들 턱이 좋으면 말년이 좋다고 그러죠. 물론 좋죠. 턱이 잘생기면 말년이 나쁠 리스크가 없죠. 근데 턱이 근사하게 잘생겨 보이는 사람도 말년에 고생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주걱턱이다. 주걱턱이 참 좋은 거죠. 앞으로 살짝 내민 거. 뒤로 이게 아니? 물러갈 퇴자, 퇴해가 제일 나빠요. 턱을 해라고 하는데 퇴해. 예. 가령 이렇게 돼서 턱이 이렇게 되는 거. 주걱턱은 앞으로 나오면 참 좋은 거죠. 마귀 할망구가 그래 좋은 거죠. 이렇게 나오면. 근데 이거 지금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건 참 말년이 별로죠. 이게 땅 기운인데 이만은 하늘이요 턱은 땅인데 땅 기운이 부족하니까 이렇게 이제 나오면 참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좋은 주걱턱도 말년에 아주 박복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거든. 왜 그럴까요?
응? 늦은 말년에 50이 되고, 응? 아니 50이 넘고 51부터 말년을 따지죠. 50까지 중년, 51부터 또 61 환갑, 70이 넘으면 칠순, 팔순 이렇게 그 단 10년, 20년이 아니고 죽을 때까지. 그걸 말년이라고 그러죠. 늦어 말년에. <clears throat> 말년궁을 어디를 보느냐? 순전히 턱만 가지고 보느냐? 천만의 말씀이에요. 50대, 60대, 에? 아주, 그 전에 사업을 잘하던 사람이, 이렇게 늦을 만에 복이 박복해서 사업이 뒤집히고 고생한 사람이 심심치 않게 보인다는 말이에요. 왜 그렇죠? 턱이 좋은데도 입이 부족하면 여기서 다 탈이 나버려요. 근데 그 모든 물길이 모이는 기운이 연봉이, 그야말로 가장 왕성한 물기운이 이 해구에 바다에 몰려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물길이 시원찮으면은 턱이 아무리 좋아도, 아무리 좋아도 값어치를 못해요. 가장 좋은 예로 국제그룹이라고 있었죠. 양정모 회장. 아, 잘생겼죠. 턱이 아주, 아주 그 양반은 얼굴 전체에서 턱이 제일 멋져요. 그런데 불과 60여 세 전후에 망했잖아요. 아주 공중분해가 됐죠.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그 양반 입이 구각이 아주 무게해요. 입이 잘못생겼어요. 언젠가 저 TV 출연해서 한 시간 동안이나 자기 신세 타령한 적이 있어요. 양정모 회장이. 내가 그 입을 잘 봤죠. 참 어쩔 수가 없구나. 뭐 턱이야 뭐 아주 이렇게 코도 좋고 한데 입이 빈약해. 아주 입이 <laughs> 점수를 전혀 후하게 줄 수가 없는 그런 입을 턱. 그냥 턱이 좀 길죠, 약간. 기름한 얼굴인데 이런 식으로 좋죠. 아주 이제 구각이 무기라 이 양반이. 이 꼬리가 힘이 없고 구각 무기.
천하만사가 기운인데, 무수무만복이요. 오래 살지도 못하고 늙음하게 만복도 늦을만자 늦게 복도 없고, 가업이 판이라 집안이 깨진다 그랬죠. 가업이 파. 가업이란 집안이에요. 집안의 가세가 기울어서 이걸 파가라고 해요. 파가.